자, <laughs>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솔로몬 시간인데, 솔로몬 왕의 이 성경에 있는 잠언 내용이죠. 기독교를 믿든 안 믿든 간에 성경을 볼 필요가 있다 그랬죠. 포함상교하라 그랬죠. 여러분, 이거는 뭐 안 들어도 됩니다. 뭐 들어도 여러분한테 별, 일반인한테 별 도움이 안 됩니다. 들을 필요 없다. 그냥 이거에 관계되는 사람, 수준 높은 사람들만 보세요. 자, 우리 맹자의 그, 이 보입니까? 이렇게 가까이 할까? 이게 멀리 떨어지니까 햇빛이 반사돼가 안 보이는 모양인데, 햇빛이 아니고 그냥 불빛이. 자, 맹자의 고자장 이야기 들어봤죠? 이 뭡니까? 수도 없이 들어봤을 겁니다. 뭐 하늘이 장차 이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라 하면 반드시 먼저 그가 마음의 뜻을 세우기까지 괴롭힘을 주고, 괴로움을 주고 그 육신을 피곤하게 하며 그 몸을 굶주리게 하고 그 몸을 궁핍하게 한다. 그가 하려는 바를 힘들게 하고 어지럽게 하는 것은 마음을 쓰는 중에도 흔들리지 않을 참된 성품을 기르고 불가능하다던 일도 능히 해낼 수 있도록 키우기 위함이다. 이건 이제 수도 없이 엎드려서 자기가 또 힘든 일에 처해가 있으면 <laughs> 또 이안 삼아가지고 중국의 등소평도 문화대혁명으로 인해서 시골에 쫓겨나가지고 트럭 공장에 노동자로 일했죠. 그때 이 고자장을 갖다가 읊었다 그럽니다. 그리고 조선시대 때 귀양 같은 양반들이 또 이걸 갖다가 벽에 써놓고 마음을 위로를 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각 종교라는 것도 인간들이 만든 거이기 때문에 장단점이 있다. 뛰어난 게 있고 좀 부족한 게 있습니다. 그리고 좀 대동소이하다. 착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다 같이 합리적으로 잘 먹고 잘 살자는 거다. 그리고 통일교에서 어, 학자들을 동원해서 각 종교의 에, 같은 점과 다른 점을 갖다가 비교해 보니까 한 칠십이 퍼센트는 같다 그래요. 나머지는 막 용어가 좀 틀리고 또 뭐 좀 독특한 것도 있고 뭐 그래요. 그런데 이때까지 만들어진 종교 중에 best of best는 뭐라 그래도 불교죠.
자, 그와 마찬가지로 이 성경에도 이 뭐냐 맹자의 고자장 같은 구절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지금 솔로몬 왕이 잠언에서 이야기해 놓은 겁니다. 이게 뭐냐면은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자, 여호와께서도 큰 일꾼을 쓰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고난을 주죠. 응? 그걸 이야기합니다. 뭐 고자장, <laughs> 맹자의 고자장하고 같습니다. 대표적인 게 뭐 누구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이죠. 엄청난 고난을 줬죠. 그리고 뭐 베드로, 또 바울, 바울이 사울이었죠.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갑자기 사울의 눈을 멀게 하고, 그 눈을 멀게 해놔놓으니까 뭐 사울의 기가 팍 죽었죠. 뭐 하나님한테 살리도록 하니까 이놈의 새끼 니 살려주면 어, 기독교인 핍박 안 하고 하나님 편이 되겠느냐 이러니까 좋다 그래갖고 눈을 뜨게 해주고 이름을 사울에서 바울을 바꾸고 이렇게 하죠. 자, 하늘로부터 이 소명을 받았다고도 할 수 있는데 이게 누굽니까? 뭐 모세도 해당되겠죠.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 민족을 갖다가 탈출시키 모세, 또 그 밑에 뭐 여호수아도 해당이 되겠죠. 좀 다른 말로 하면 또 이렇습니다. 기독교인의 이런 게 있어요. 예정조화설 보입니까? 예정조화설, 양치기론, 신의 예비하심. 이거 뭐냐면 어, 그 명리학에서 이야기하는 사주팔자입니다. 운명이고, 그 다음에 불교를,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업이고 업보고 그렇죠. 응? 그 용어만 틀릴 뿐. 특히 이제 양치기론, 이게 맹자의 고자장이나 지금 솔로몬 왕이 방금 이야기한 거 같습니다. 양치기론이 뭐냐면은, 양치기가 어떻습니까?
양은 지 맘대로 움직이고자 하는 게, 양식 입장에서 양을 갖다가 위험한 데로 가면 막고, 어? 풀이 많은 곳으로 이동을 시켜야 되겠죠. 막고 트고 뒤에서 쫓고 해야 되겠죠. 그렇다 이 말. 그렇게 한다. 신이 그렇게 한다 이 말이죠. <clears throat> 사람이 어떻습니까? 잘 나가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생 잘 나갈 줄 알고 오만방자하죠. 그래서 막 권력자는 독재하고 주지영임에 빠지고 전쟁하려고 그러고, 그렇죠. 보통 사람은 오만방자하고 술, 도박, 여자에 빠지죠. 여자들은 사치하고 뭐 바람나고 그렇게 하죠. 잘 나가면 어떻습니까? 생각을 안 하죠. 지가 잘난 줄 알고 오만방자하고 타락한다. 돈은 죽고 배고프고 어려워야 도가 싹 트죠. 실패하고 자빠지고 엎어져야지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이 원인, 왜 원인이 이런가 자꾸 연구를 하죠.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또 노력도 하고 겸손해지고, 어? 단단해지고 그렇게 하죠. 어떻습니까? 비닐하우스에서 자란 식물들은 좀 웃자랍니다. 향도 없고 영양도 없어요. 근데 그냥 노지 재배한 게 향, 맛과 향과 영양가 모두 더 없죠. 자, 우리나라 어디입니까? 약초들이 왜 이렇게 약효가 뛰어나고 소고기도 맛있고 그랬습니까? 영양가가 많고 그랬습니까? 여기는 한반도가 풍수지리상으로 이야기하면 사신사가 다 갖춰진 명당인데다가, 그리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서 죽이죠. 여름에는 떠 죽이고 겨울에는 얼려 죽이죠. 그렇다 보니까 동식물이 맛있고 약효가 있을 수밖에 없어. 사람은 빠릿빠릿해질 수밖에 없죠. <laughs> 눈이 반짝반짝해질 수밖에 없죠. 살아남으려고. 여러분, 맹금이 되려고 그러면 어떻습니까? 맹금이 되려고 그러면은 불과 물속을 수도 없이 왔다 갔다 하고 수천 번에 수만 번에 막 망치한테 두드려 맞아야 되죠. 그래 맹금이 된다.
이제 나는 뭐 동서고금의 역사에 대해서 큰 줄기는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은 어, 동서고금 역사에 대해서 알아야 되지만 또, 또 역사가 인물을 만들고 인물이 역사를 만들죠. 동서고금 유명한 사람들의 그 일대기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서양에는, 우리 동양은 좀 알기 쉬운데 서양은 좀 잘 모르죠. 그 플루타크 영정 그런 보면은 그 서양 그 유명한 사람들의 일대기가 다 있습니다. 동서양 포함해서 조금 그 난다 긴다 갖고 뜬다 하는 사람들은 온실 속의 가추처럼 이렇게 큰 사람이 아니고 좀 사연이 많아요. 어릴 때 사연이 많다. 고생을 많이 했다 이 말이에요. 고려현정 같은 경우에도 그 거란을 물리치고 한 사람입니다만 그것도 사연이 복잡하죠. 그리고 조선시대 때에도 왕들도 어떻습니까? 계속 구정궁굴에서 나고 자란 친구들보다는, 그래서 왕을 물려받은 친구보다는 궁굴, 궁 안에 났더라도 궁 밖에 나가서 큰 사람들, 또 사연이 많은 사람들이 정치를 잘했습니다. 어떻습니까? 태종 이방원도 밖에 나갔죠. 그것도 사연이 많죠. 세종대왕도 밖에 장가를 가면 밖에 나가야 되죠. 밖에 나가야 되고, 물론 막 그런 것도 있습니다. 선조하고 인조 이런 것들 어, 밖에 나가는 관계인데 어, 들어가 개판식인 경우도 있죠. 뭐 철종도 그랬고 한데 영조, 정조도 사연이 많죠. 그러니까 온실 속에 아초가 되고 어, 젊었을 때 하여튼 사연이 많은 사람, 뒤지게 고생을 한 사람, 응? 이런 사람이 큰 일을 맡기고 정치를 잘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 부자 삼 대 본갑니까? 창업자는 뭐 지가 이판사판 공사판 했는 거고, 이대도 자기 아버지 그러니까 이판사판 공사판 하는 거 보고 지도 반태는 고생했죠. 근데 삼 대는 자기 할아버지 아버지 때 일을 전혀 몰라. 그냥 왕자고 공주야. 정신이 나약하고 또 심지어 또 썩었으니까 삼 대 못 가죠. 공성보다 수성이 더 어렵다 그럽니다.
근데 이런 거 이야기하면 뭐 맹자가 이야기하는 고자장이나 지금 뭐 솔로몬이 이야기하는 것도 내나 맹자의 고자장하고 같죠. 용어만 좀 틀릴 뿐이지. 그런데 이거 이야기하면은 아, 뭐 내가 그런 게 아닌가, 아, 뭐 나도 그런 게 했으면 좋겠다 그러고 그것이 멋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렇지 않, 않다. 이 맹자가 말하는 고자장에 걸렸거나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양치기론에 걸렸거나 지금 솔로몬이 이야기하는 이거에 걸린 사람들은 방탄 죽는다. 사람은 순탄하게 살아야 됩니다. 사실 보면은 뭐 사대 성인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이 고자장에 걸린 사람들이죠. 하늘이 어떤 사바세계에 어떤 계기를 마련하거나 정신적인 성숙을 기하거나 물질적인 발전을 기하거나 어떤 역사적인 변혁을 기하기 위해서 내려보낸 사람들이죠. 소명을 줘가지고. 청계적 같은 경우에도 어릴 때 뒤지게 고생했죠. 박씨 굴린데. 근데 이게 좋은 게 아니다. 불행하다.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사자는 새끼를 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새끼를 놓으면 낭떠러지에 떨어뜨리고 그 중에 키워올 놈만 키운다. 와, 멋있다 그랬죠. 그 거짓말로 밝혀졌죠. 근데 자, 그게 사실이다 하더라도 사자가 새끼를 낳아서 낭떠러지에 떨어뜨리면은 다 죽습니다. 죽거나 병신된다. 거기서 낭떠러지에서 떨어져서 안 죽고 병신 안 되고 키워 올라온 사자가 있다 칩시다. 그 몸과 마음은 어느 정도 골비 다 들어가 있어요. 좋은 거 아니다. 사람은 순탄하게 살 수 있으면 순탄하게 살아야 돼요. 그 영어 그거 좋은 거 아닙니다. 자, 옛날에 개천의 용들이 우리가 뭐 해방되고 육이오 전쟁 나고 아무것도 없던 박살난 시절에 개천의 용들이 많았죠. 그걸 대단하게 생각했죠. 근데 요새는 개천의 용 안 원합니다. 왜 개천의 용들은 공성에만 능하고 어떤 부분만 능하지 나부 수성에는 좀 능하지 못하죠. 그리고 다방면적으로 좀 빈 게 많아. 그 개천에서 뚫고 나온다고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었단 말이야. 몸의 상처는 물론이고 마음이 병들었습니다. 그래서 오직 개천의 용 안 친다. 그 뭐 한강용 뭐 또 천지 빛깔인데 동해용 천지 빛깔인데 요새는 사천이 오염돼가지고 미꾸라지도 못 살아요. 개천에 용 안 난다. 좋은 거 아니다. 자, 이 맹자의 고자장에 걸렸거나 지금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솔로몬이 이야기하는 이것도 고자장이죠. 여기 해당되는 사람은 누굽니까? 사대 성인 행복합니까? 뭐 그 중에 가장 나은 거는 부처가 태어날 때 왕자였고 육 년 만에 깨달음을 얻었다. 시간 만에 깨달음을 얻었고 살았어도 포교에 성공했고 대우받았고 죽고 나서도 대우받았죠. 지금도 대우받고. 나머지 예수, 공자, 소크라테스 다 불행했죠. 뭐 베드로는 애지가 좋습니까? 사울, 바울은 뭐 애지가 좋습니까? 결국에 다 죽었죠. 모세는 어떻습니까? 모세 뭐 좋습니까? 불행하다. 힘들다. 자, 모세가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가지고 홍해를 가 하나님, 응? 기적을 얻어가 홍해를 가르고 이래갖고 탈출시키놨더니만은 이 이스라엘 백성이 또 막, 응? 우상을 섬기고 이렇게 하죠. 그렇죠. 하나님이 당초 약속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안 집어넣고 어떻습니까? 광야에 사십 년 동안 뺑뺑 돌리죠. 뺑뺑 돌리고 이집트 노예 생활했던 사람들은 모세 포함해서, 모세는 이집트 노예 생활을 안 했습니다만 이집트 왕자였죠. 의부당자지. 이집트 노예 생활했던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하죠. 좋은 거 아니다.
자기가 뒤, 뒤지게 고생을 겪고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은 아, 내가 뭐 맹자의 고자장이나 지금 솔로몬 왕의 이야기하는 이거 아닌가 싶은데 아닙니다. 그 팔자가 더러워서 그렇습니다. 뒤지게 고생하는 겁니다. 단순히. 근데 또 이거는 괜찮아. 예를 들어가지고 뭐 사대 성인이나 뭐 어떻습니까? 뭐 칭기즈칸이나 등소평이나 뭐 영조나 정조나 이런 것처럼 뭐 고려현종이나 이것처럼 빡세게 굴리다가 나중에 크게 쓰고 역사의 이름이 남고 어? 한자리하고 이러면은 괜찮죠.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이 선지자도 레벨이 있습니다. 소명을 좋은 것도 이 레벨이 있어. 이 고자장이나 양치기론에 걸린 사람들은 레벨이 있다. 중간 레벨이나 하급 레벨은 어떻습니까? 하급 레벨은 어찌 보면 또 무당도 그런 거라고 할 수 있어요. 또 뭐 맹리학자 뭐 이런 사람들도 중간급이나 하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중간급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하급에 해당되는 이 고자장에 걸리거나 양치기론에 걸린 사람들은 이름도 못 내고 부귀도 없고 하면서 어릴 때부터 평생 빡시게 굴린다. 엎어지도록 만들고 자빠지도록 만들고 <clears throat> 안 되도록 만들고 남들이 해코지 하도록 만들고. 그럼 어떻습니까? 깊어지고 넓어지고 그걸 못 견디가 죽는 사람도 있겠습니까? 병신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거기 살아남았다면은 깊어지고 넓어지고 그렇게 하겠죠. 어? 이 다방면으로 많이 알고 다방면으로 뛰어나겠죠. 어? 사법계, 일법계, 사모의법계, 사사모의법계. 예? 그리고 정득하겠죠. 정득하면 뭐예요? 뒤지게 고생합니다. 남자의 최고 영광은 뭐라 그랬습니까? 농담이 아니고 여자는 부잣집에 시집가서 신데렐라를 돼서 놀고 먹는 거죠. 자식 많이 놓고. 남자는 뭡니까? 예쁜 여자하고 술 먹고 노는 겁니다. 그건 아니고 명강도 없고 명예도 없는데 뒤지게 뼈를 부러뜨리고 살을 째고 온갖 모욕을 주고 실패와 고난과 좌절을 줍니다. 반드시 죽는다. 이게 할 게 아닙니다, 여러분. 뭣도 모르고 무게 <laughs> 걸리면 안 된다. 이걸 좋아해서는 안 된다. 일반인들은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 혹여나 이걸 듣는 중에 이거 걸린 사람이 있을 겁니다. 맹자의 고자장이나 양치기론에 걸린 사람이 있을 거다. 그 중간에는 학급에 이름도 못 내고 뒤지게 고생만 하고 뼈 부러지고 살만 쎄지고 온갖 모욕과 고통만 당하고 환장합니다. 그런 사람을 위해서 어, 이 뭐 제목을 못 달겠어요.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도 내가 못하겠어. 동병상련의 심정으로 그냥 이야기합니다. 자, 주기도문 중에 이런 말이 있네요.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자, 지나고 보면 어떻습니까? 중간이 좋죠. 꼭 따지면 중간보다 좀 나은 거. 응? 정상이 되면 낫지. 너무 최고도 안 좋고 밑에도 안 좋습니다. 한 칠 부, 팔 부 좋다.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 성경의 잠언의 솔로몬 왕이 이야기한 겁니다. 맹자의 고자장에 해당된다 그랬죠. 뭐 기독교의 양치기론에 해당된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 재련한다 이 말입니다. 도가니 속에 들어가면은, 풀무 속에 들어가면은 은과 금이 쇳덩어리가 새롭게 태어나죠. 불순물은 빠지고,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아이고, 끔찍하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순탄한 삶을 사십시오. 보통 인생, 중간 인생, 조금 욕심을 부리면 칠, 팔 부 정도는 되는 인생. 여러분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고 인생의 환난을 겪지 마시고 순탄한 인생, 행복한 인생이 되시고 나날이 발전하는 삶이 되시고 지혜로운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면은 자리타는 인생을 사시고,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면은 우주 삼라만상을 두루 깨치고 통하는 보살이 되십시오.